저를 찾고 계신다기에.
아, HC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네, 아, 전 당신들과의 거래를 이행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.
HC?
이왕이면 빠르고 신속한 게 좋겠죠? 난 키도 크고 품이 넘치는 나! 프랑스의 신사 봉주, 사랑과 존경을 단 한 몸에 받는 예술가들의 수호자. 아, 그리고 셰익스피어의 친구의 가문의 후손의 후손의 후손인 나에 대해 요즘 들어 떠도는 말들 어축축축 곤란하고 피곤해서 쪽질 발팅 소울.
누구세요?
아, 이런 내 정신 좀 봐. 이거 좀 들어주시겠어요? 자, 제가 누구냐면요, HERO 히어로 모두 우릴 필요로 해.
드디어 만났군요.
HEIR 궁금해하지 셰익스피어의 상속자.
상속자 그건 바로 나.
HONOR 가질 기회를 놓쳐서는 안 돼.
명예 기회 놓쳐서는 안 돼. 우리 서로 도울 수 있는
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이것이 바로 당신이 찾던 물건.
정말 이상해.
이 재판을 끝낼 수 있는 바로 그 사람.
잠깐만요.
다 가져다 줄게.
이건 말도 안 돼.
원하는 게 뭐든 상상하는 걸 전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내가
누가 봐도 엉터리인 걸.
내게 당신이 바로
바로 A. 자, 이런 셰익스피어 있고요. 이런 셰익스피어도 있고, 보지 마세요.
아, 이런
이런 셰익스피어도 있답니다.
아주 마음에 듭니다.
마음에 들어요?
유물들은 다 가짜야. 엉성하고 조잡해.
뭐라고요?
당신은 HC가 아니에요. 당신도 가짜잖아.
그걸 당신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죠? H는 미지의 신사고 미지의 신사는 누구든 될 수 있는 거 아닌가? 사무엘 씨! 네! 여기요! 자, 너무 좋네요.
잠깐만요.
집도 좋고 돈도 많고.
아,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자, 우리는 살아요.
잠깐만요.
자, 들어가시고요. 갈게요. HERO
할 거야. 그의 말은 전부 거짓말이야.
잘 봐.
HEIRL
궁금해하지 셰익스피어의 상속자.
이걸 누가 믿어줘?
아!
아니,
HONOR
명예로워질 기회를 놓치지 마.
내 얘기 들어줘요.
우리 서로 도울 수 있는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것.
모든 게 잘못될 수 있을 것 같아.
자, 동화입니다.
셰익스피어가 동화를 만들었다니 아주 대단합니다.
이거 다 가짜라니까요. 잠깐만요, 잠깐만.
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이런 엉망진창인 셰익스피어가 세상에 나가면 더 곤란해질 뿐이라고.
엉망진창이라뇨. 이거 좀 완벽한 물건들입니다.
자, 이거 보세요, 아빠. 이건요, 그때 당시에는 쓰지 않았던 단어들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200년이 지났다고는 믿을 수 없는 종이들. 게다가 여기 있는 서명도 진짜 셰익스피어와 다르다고요.
날 사기꾼으로 만들다니 아주 불쾌하군요.
H씨, 정말 죄송합니다. 제 아들이 아주
뭘 원하는 거예요? 뭐 때문에 우리를 찾아온 거냐고요?
당신 아들이 나의 소중한 셰익스피어를 훼손시켰어요. 전 더 이상 당신들과의 거래를 이행할 수 없을 것 같군요.
H씨, 죄송합니다.
아, 그리고 재판.
예.
재판에 대한 이야기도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봐야겠습니다. 그럼.
H씨, H씨!